아무도 모르게 지친 당신에게 오늘 하루 괜찮았나요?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늘 그렇듯 웃었지만 사실은 많이 힘들었지요. 이유를 말할 수 없는 답답함, 딱히 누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생겨나는 서운함, 그리고 나조차 이해할 수 없는 감정들. 사람들 틈에 섞여 있으면서도 왠지 모르게 고립된 느낌. 그 외로움 속에서 당신은 오늘도 혼자서 참 많이 버텼어요. 누군가에게 나 좀 힘들어라고 말하는 것도 어쩌면 더 지치는 일이 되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냥 말없이 혼자 조용히 숨을 고르며 가슴 속으로 삼키는 하루였을 거예요. 그 마음 알아요. 지친 마음은 아무 이유 없이 생겨나는 게 아니에요. 당신이 그만큼 애쓰고, 그만큼 신경 쓰고, 그만큼 사람들과 세상에 마음을 쏟았다는 뜻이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마음이 가장 외로워지는 순간은 바로 내가 나를 위로하지 못할 때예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만큼은 누군가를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되고 괜찮은 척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저 이 글을 듣는 지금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에요. 말없이 버틴 하루만으로도 충분히 대단한 사람이에요. 혹시 오늘 눈물이 날 뻔했던 순간이 있었나요? 길을 걷다가 문득 생각난 말 한마디에 가슴이 먹먹해진 적은요? 괜찮은 척 하느라 참았던 감정들이 밤이 되면 다시 떠오를 때가 있지요. 천천히 숨을 들이쉬어 보세요. 그리고 길게 내쉬어 봐요. 그 속에 묵혀있던 감정들이 조금씩 풀려나가도록. 괜찮지 않은 마음을 억지로 괜찮다고 만들 필요 없어요. 그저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봐 주세요. 슬픔은 슬픔대로, 외로움은 외로움대로. 그렇게 인정해주는 순간 마음은 조금씩 편안해지기 시작해요. 오늘 당신은 아무도 모르게 많이 울고 있었죠. 그 눈물을 꼭 참은 대신 마음이 지쳐버렸어요. 그러니 이제는 그 마음을 조금 놓아줘도 괜찮아요. 가끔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하루가 필요해요. 모든 걸 내려놓고 그저 조용히 나를 쉬게 해주는 시간. 세상과 거리를 두고 스스로에게 돌아가는 시간. 그 시간을 통해 우리는 다시 나를 회복시킬 수 있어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지금 이 목소리가 당신의 어깨에 살며시 손을 얹는다고 상상해봐요. 조용히, 따뜻하게. 그만해도 괜찮아. 여기서 쉬어가도 괜찮아. 누군가에게 해주고 싶었던 말을 이제는 나에게 해줄 차례예요. 오늘도 수고했어. 너 정말 잘했어. 그렇게 버텨준 것만으로도 참 고마워. 아무도 몰랐던 당신의 마음을 이제는 나만이라도 알아줘야 해요. 지금 이 순간 창밖을 바라보며 말없이 눈을 감아봐요. 밤하늘에 별 하나 떠 있을지도 몰라요. 그 작은 빛이 당신을 향해 속삭이고 있을 거예요. 너는 참 괜찮은 사람이야. 지친 하루 끝에 당신을 안아줄 사람이 없다면 이 글이 대신 안아줄게요. 어쩌면 당신은 이렇게 조용히 듣고 있는 지금도 누군가의 기대를 생각하며 마음속으로는 내일을 걱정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오늘 밤만큼은 그 모든 생각을 잠시 접어두고 오직 당신 자신을 위해 숨 쉬어주세요. 세상이 빠르게 돌아가고 누군가는 늘 앞서 나가고 있는 것 같아도 당신은 당신의 속도로 충분히 잘 가고 있어요. 비교하지 않아도 돼요. 누군가의 기준에 맞출 필요 없어요. 당신이 걸어가는 그 길, 지금처럼만 천천히 가도 돼요. 괜찮지 않은 날은 그냥 그런대로 보내도 돼요. 기운이 없고 말수가 줄고 혼자 있고 싶은 날도 있어요. 그런 나를 그대로 인정하는 용기. 그게 바로 회복의 시작이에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봐요. 괜찮아. 오늘은 이 정도면 됐어. 그 한마디에 마음이 조금씩 풀릴 거예요. 그리고 혹시 과거에 내가 했던 말이나 행동이 자꾸 떠올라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다면 이제는 그 마음도 놓아주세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고 부족하고 완벽하지 않아요. 그때의 나도, 지금의 나도 그저 최선을 다하고 있었을 뿐이에요. 그 마음을 안아줘야 해요. 과거에 내가 남긴 상처를 지금의 내가 어루만져 줄 수 있어요. 그때는 많이 힘들었지. 정말 애썼어.
이제는 괜찮아. 그렇게 내 마음속 어린 나를 안아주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당신은 이미 잘하고 있어요. 조금 느려도, 자주 멈춰도, 그건 당신만의 삶의 템포니까요. 세상은 자꾸만 빨리 가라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지금의 나를 느끼고 내 감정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때로는 그저 따뜻한 말 한마디가 마음을 구해줄 수 있어요. 그 말이 지금 당신에게 이렇게 도착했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졌기를 바라요. 이 목소리가 당신에게 닿아 오늘 하루의 무게가 조금은 내려갔기를. 그리고 이 글이 당신이 잠들기 전 마지막으로 듣는 따뜻한 말이 되기를. 잘 자요. 정말 잘 자요. 당신은 오늘도 충분히 잘 살아냈어요. 그리고 그 사실만으로도 당신은 참 멋진 사람이에요.